Hello, hi. Firstly, a huge welcome and thank you so much for the film. I really enjoyed it. My name is Bhavna. I'm from India. I have to firstly congratulate uh, director Park Chan-wook because I feel like when I was watching, although this is about the paper industry, I felt like you're talking about everything that the current generation is going through in this economy. So I wanted to know, was it difficult to sort of find that fine balance between being authentic to the book, but also mirror the society? Uh, and to the actors, I wanted to know, uh, because Park Chan-wook is known for being so precise, was there anything on set that really surprised you while you were sort of like, you know, acting with him, uh, under his direction? Thank you so much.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영화 너무 잘 봤고요. 저는 인도에서 온 바브나 기자라고 합니다. 우선 박찬욱 감독님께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제지 산업에 대한 이야기이면서도 현 세대, 그러니까 이 경제 상황을 헤쳐나가고 있는 현 세대에 대한 이야기라고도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오리지널 소설의 어, 어떤 최대한의 그런 어, authenticity를 그대로 어, 가져가면서도 동시에 현대 사회의 모습을 보여주는 데 있어서 어떻게 밸런스를 맞추셨는지, 어려움이 있었을 것 같은데 그것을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로는 어, 감독님하고 이제 같이 작업을 하신 배우님들께 저, 묻고 싶은데요. 감독님께서 워낙 정밀하시고 꼼꼼하시기 때문에 현장에서 그 연기 directing을 받으시면서 좀 놀랐던 적이 있었다면 어땠는지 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원작은 음, 원작이 나온 게 구십 년대인가 제가 알기로 그 기억에 그런데 어, 지, 지금하고 비교해서 근본적인 차이가 없다. 어, 그리고 미국과 한국의 차이도 별로 어, 본질적이지 않다. 어, 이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제가 어, 그당 제가 처음에 어, 만들고 싶다라고 마음먹었을 때 어떤 소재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때 만들어야 하는, 그때 아니면 좀 뭔가 시들해지는 그런 소재들이 있기 마련인데, 적어도 이 도끼라는 원작 소설은 어, 시, 시, 시간이 흘러도 어, 계속 어, 사람들이 어, 자기 이야기, 이웃의 이야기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그런 소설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다만 에이아이의 그, 그 테크노, 테크놀로지의 발전이 좀 근본적인 변화를 예고하고 있죠. 아직까지 우리 산업과 우리 일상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단계는 아직은 아닙니다만은 어, 그 발전 속도를 거의 가늠하기 어려운 상태이기 때문에 조만간 어, 무슨 일이 에, 벌어질지 알 수 없는 상태입니다. 그 아무것도 모르고 있, 모를 것 같은 이런 어, 혼돈 상태에서나마 어, 제가 이, 이 아이디어를 이 드라마에 좀 녹여내려고 시도를 했고, 그 점은 어, 영화의 마지막 그 만수가 공장에 자기가 비로소 취직한 이 공장에서 어, 어떻게 보이는지 그 마지막 장면에 담겨 있죠. 이것은 각본의 정말 마지막 단계에서 도입된 아이디어고, 어, 또 계속 그것을 탐구해서 심지어는 편집도 다 끝나고 브이에프엑스도 다 끝난 상태에서까지 예, 계속 그것을 만져서 어, 이 아이디어를 음, 어, 좀 더 구체화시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네, 그 매번 이 앞에서부터 진행을 하다 보니까 예, 혹시 다음 요 바- 방금 연기 directing과 관련된 질문을 혹시 염혜란 배우님부터 순서로 진행을 해- 해볼까요?
네, 저희 그 엄청난 고추잠자리 씬 같은 경우에는 그 완벽한 콘티가 나와 있었는데도 현장에서 굉장히 많은 아이디어로 만들어진 장면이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약간 고추잠자리를 생각하고 계셔서 그 부분을 쉬는 시간마다 이제 틀어놓고, 그걸 틀어놓고 촬영을 하진 않았지만 쉬는 시간마다 그걸 들으면서 계속 이미지 트레이닝도 하고 이렇게 어떻게 만들어질까 붙여질까 그런 것도 했었고, 콘티보다 더 이렇게 현장에서 이병헌 선배님이나 이성민 선배님 아이디어가 엄청 많아지셔가지고 그걸 엄청 좀 더, 더 풍부해지는 그런 씬이면서 굉장히 힘들지만 재밌게 찍었던 기억이 납니다. 네.
어, 뭐 특별히 기억나는 디렉팅은 없는데 어, 저의 그 섣부른 생각과 다르게 어, 배우들의 생각을 굉장히 존- 존중해 주셨습니다. 아, 그리고 어, 그 현장에서도 어, 배우의 그 대본에 표현되어 있는 것과 다르게 배우가 표현할 때도 그걸 굉장히 존중해 주셨고 그걸 또 확장해 줄 수 있는 그 여지를 열어주셨던 기억이 나서 어, 처음에 생각했던 박찬욱 감독님에 대한 그 막연한 이미지와는 좀 다른 점을 현장에서 많이 느꼈습니다.
네.
예, 어, 저도 그 제가 생각, 예? 아, <laughs> 어, 제가 생각했던 감독님하고 조금 달랐는데요. 어, 저는 그 모니터에 앉아서 모니터가 폭파될 정도까지 굉장히 집중을 하셔서 거기에만 빠져 있을 줄 알았는데, 어, 너무나 어, 여유롭게 하고 싶은 거 다 하시고, 그 심지어는 그 인터뷰지 답을 쓰시질 않나, 그 아름다운 그 사물을 보면 사진 찍고 오시질 않나, 이렇게 여유로운 <laughs> 딴짓을 하는 감독님은 정말 처, 처음 봤는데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께 확실히 있고 테이크 들어갔을 때는 또 돌변하셔서 어, 그 한 테이크 한 테이크마다 어, 다, 다른 걸 요구하시고 그게 완성이 되면 또 다른 걸 원하시고, 그래서 한 테이크 한 테이크가 다른 게 아니라 이게 발전돼서 두 번째 테이크, 이게 발전돼서 세 번째 테이크, 이렇게 만들어가는 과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하나하나 섬세하게 에, 쌓아 올라가는 그런 연기를 에, 해보면서 아, 정말 어, 감독님이랑 같이 많이 작품을 한 배우들이 연기를 잘하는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예, 이 과정이 굉장히 소중하고 되게 좋은 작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로 네, 감독님이 이렇게 모니터를 하시면 정말 매의 눈으로 그 모니터 안에서 벌어지는 수많은 뭐 배우들 연기부터 시작해서 동선, 카메라 워킹, 뭐 소품 하나하나까지도 조금이라도 어색하거나 이상한 거를 정말 잘 잡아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모니터 하러 딱 컷이 어 슛이 들어가고 컷하고 이제 모니터를 가면 감독님이 모니터를 보여주시면서 자, 이때는 이런 거, 자, 두 번째는 이거, 세 번째는 이거, 이렇게 이렇게 정말 체계적으로 딱딱딱 얘기를 하시는데 그것은 눈이 정말 두 개인데 가능할까 할 정도로 정말 그 매의 눈이 엄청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아, 정말 대단하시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디테일 속에서 이제 배우들의 연기 톤, 어, 말투, 뭐 표정 이런 많은 것들을 또 이렇게 주세요. 근데 그게 어, 굉장히 여러 가지 다양하게 시도할 수 있고 또 다른 식의 캐릭터를 해석할 수 있었던 기회이기도 했기 때문에 어, 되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저는 다른 이제 뭐 인터뷰들에서 그런 말을 많이 했어요. 감독님이 워낙 그 어, 미장센을 중요시하시고 어, 뭐 저 멀리 있는 소품, 뭐 의상의 그 패턴, 뭐 조명, 어, 여러 가지 것들 굉장히 모든 걸 다 신경 쓰시는 그런 디테일한 성격이 배우에게 어, 지시할 때도 어, 그런 성격이 드러나요. 그래서 어, 예를 들면 제가 그 처음 면접을 보는 씬이 있어요. 거기서 저는 정말 저 대사가 길었어요. 길었는데 이 대사를 하면서 어, 앞에 빌딩에 그 reflection이 되는 햇빛을 약간 의식하면서 피하려고 하면서 어, 이빨 썩어서 이빨이 오는 통증을 어, 느껴서 갑자기 손을 올리려다가 사람들이 앞에 있으니까 다시 내리면서 참고 어, 불안과 긴장 속에 다리를 떨, 다리가 떨려서 한 손으로 그걸 눌렀다가 다시 떼었더니 다시 또, 또 다시 떨린다. 예, 이런 모든 것들을 그 대사를 하면서 어, 해야 되는, 예를 들면 그런 씬들이 어, 정말 많았어요. 계속 어, 아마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이제 아시겠지만 모든 씬들에서 사실은 그런 어떤 지문들, 그 지문들이 이미 대본에 있는 것들도 있지만 즉석에서 감독님이 어, 이번엔 이런 상황을 한번 또 첨가해 봐달라. 그러면 이제 어, 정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한꺼번에 생각하면서 연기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여러 번 있었어요. 그런 것들이 정말 어, 힘들었었던 부분이고 어, 그런 만큼 또 어, 어, 이런 현장을 겪은 만큼 많이 트레이닝이 돼서 <laughs> 또 좋은 어, 또 작품에서 이렇게 어, 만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네.